뭐, 뭐, 이제 하다 하다 이제 저거까지 날라가? 네, 여러분들, 네, 이런 시간 만든다. 하다 하다 네, 날라갔네요. 근데, 뭐 저번보다 왜 이렇게 커졌어, 이거 진짜. 야, 외계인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 야, 외계인! 우와, 진짜. 야, 또 다음 뭐 삼키는지 보자, 한번. 다음 뭐, 다음 어떤 거 삼키시게. 이 못생긴 외계인아. 이 외계인씨, 다음에는 네, 뭐 삼키게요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왜, 근데 그러고 보니까 왜 아이스크림 집이 없지, 여기에? 다음에는 뭐 삼킬 거야, 이제. 네, 여러분들, 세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입양하세요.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죠. 와, 진짜, 이거밖에 안 남았다고? 일단 네. 일단 네, 일단 열한 시 되면 없어지겠습니다. 지금 한 열두 시 되면 이제 입양이 폭발합니다. 예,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. 근데 오늘 네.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아니 왜 여기까지 붙여있어 이거. 하다 하다 이제 이것까지 붙여지네 진짜. 그리고 네, 잠깐만요. 어 이제 아까, 아까, 아까 전에 네 제가 들어왔을 때 제가 네 저 아까 전에 네 들어왔을 때 이제 네, 아이스크림집까지 삼켰거든요. 그래서 네 이렇게 됐네요. 어, 진짜 잘한다 잘해 입양하세요. 네, 근데 왜 이거 왜 삼키려고 하지? 네, 여러분들 이거 끝이 아닙니다. 네, 제가 네, 다 뭐 이상한 맵이 이상한 맵이 하나 있는데 아마도 네, 입양하세요 관련된 거죠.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아무래도 네 이상한 게임 없는 것 같고 네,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